안녕하세요. 자두를 너무 좋아해서 별명이 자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뭘까요? 지인이 산책길에 발견했다고 가지고 오셨네요. 비어있는 말벌집인데요. 반이 열려 있어요. 오래전에 나무에 매달려 있는 말벌집을 멀리서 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기에는 처음입니다. 나무를 갉아서 펄프 재질의 집을 짓는다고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정말 얇으면서도 공기가 잘 통하도록 실용적이면서 예술적인 집이네요. 둥그런 외벽 내부는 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애벌레를 키우는 칸도 제법 깊어 보입니다. 말벌집 큰 거는요, 7층짜리도 있다고 하던데 이 집은 3층 구조네요. 말벌은 다른 벌에 비해 크기도 하고 정수리에 흑색 마름모 모양의 무늬가 특색인데요. 성충은 6월에서 10월 사이에 많이 볼 수 있고요. 먹이로 다른 곤충들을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새끼를 위해 집안의 온도를 낮추려고 날개짓으로 바람을 불어넣는데 여느 어머니들처럼 새끼를 정성껏 돌본다고 하네요. 벌집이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멋스러워서 신발장 앞에 며칠 세워놨더니 껍질이 자꾸 떨어지네요. 자연으로 돌려보내야 되는데 돌려보내기 전에 그림으로 남겨놔야겠어요. 그림 실력과 상관없이 구석구석 관찰하고 그려본다면 아이들의 관찰력과 상상력이 쑥쑥 자라겠지요?
벌집 모양이 어떻게 생겼고 또 껍질이 어떤 모양인지, 말벌집은 층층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걸 오랫동안 기억하지 않을까요? 며칠이 걸리더라도 언제든 그리고 싶을 때 조금씩 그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벌집이 아니라도 나뭇가지나 나뭇잎 한 장 관찰하면서 시작해보는 거죠. 막상 그리기 시작하니까 그 전에 안 보이던 게 보이더라고요. 한층 한층 쌓을 때마다 얼마나 정성을 쏟았을까. 벌집이 떨어지지 않게 나뭇가지를 활용한 것도 지혜롭게 보였고요. 외벽을 쌓을 때는 또 얼마나 섬세하게 작업에 몰두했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그림을 그리다 보니 무섭게만 생각했던 말벌들에게 애정이 생기네요. 묶음으로 된 연습장 두 권을 준비해서 아이랑 같이 그리다 보면 어느새 멋진 작품집 한 권이 탄생하겠죠? 날짜와 간단한 메모를 해놓으면 두고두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추억거리가 될 거예요. 요즘 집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많이들 답답하실 텐데요. 나름대로의 추억을 만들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